정리를 하자면 말리스 선수가 스프링 시즌 직후부터 굉장히 선수로서의 어떤 자질이 의심된, 그 전부터 자질은 의심되고 있었으나 어떤 시정의 그 가능성을 계속 없애는 방향으로 행동을 하고 있었고, 더 나아가서 근무지를 이탈해서 팀 활동을 전혀 하지 않고 계약 내용을 위반하고 리그 운영사의 징계를 무시하고 모욕하고 팀 징계 내용을 받아들이지 않고 반발하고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와 함께 법적 절차, 그를 위한 법적 절차를 밟을 것을 이미 7월 달에 결정을 한 상태에서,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취하게 되면 비자 문제와 어떤 선수 생명으로서 외부의 어떤 그런 명망 문제라는 측면에서 선수에게 큰 피해가 갈 것으로 예상했기 때문에 인도적인 차원에서 그렇게는 하지 말고 그냥 계약 해지해서 깔끔하게 끝내자라고 노력은 했으나 오히려 찾아와서 3개월치의 급여를 달라라고 얘기하면서 매우 큰 타 팀에서 일어난 정도 그 팀을 얘기하면서 그거 2.0 사태를 만들겠다 라고 얘기를 하니 그것은 저희가 아무리 뭐 그 팀들에게, 그러니까 선수 그 팬들에게 부끄럽고 또 다른 어떤 리그에 있는 팀들이나 지금 선수들에게 우려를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다 받아들이는 방식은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기존의 어떤 운영 방침과는 다르게 이번에 강경하게 조치를 취할 생각이고요. 그 점에 대해서 좀 더 정리를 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긴 내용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요약본을 최대한 빨리 정리해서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